야, 서해바다 상공 구름 죽인다. 아주 그냥 뭉게구름 아주 그냥 눈이 파란 게 아주, 야, 끼깔나, 응? 야, 끼깔나. 야. 오늘 이십오 년도 칠월 삼십일 일입니다. 칠월의 마지막 날. 어제가 말참 중복이었잖아요. 내일부터도 이제 팔월 시작되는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는 이제 날이 되겠는데요. 아, 오늘 점심시간 전후해 가지고 상당히 아주 하얀 구름이 쫙 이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. 야, 마치 어, 이런 장면 보면 설레요. 아유, 야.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뭉게구름은 내 마음이라고 하는 그런 가사도 만들어서 예, 불러보고 있습니다. 야, 예술이다. 그래가지고 음, 야, 멋지다. 음, 감사합니다. 음, 멋진 하늘. 음, 멋진 하늘. 야, 쨍하죠, 아주 날씨. 아, 이 구름 좀 봐. 아, 눈이 아주. 아, 아, 설렌다. 저기, 음, 공단, 네, 공단. 네, 바라보는.